안녕하세요. 인연을만드는중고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실 차량은 제네시스dh 삼팔공 세단입니다. 그럼 함께 설명드릴 테니까요. 둘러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인연을만드는중고차에 문의주세요. 먼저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어, 지금 소개해드린 저희 제네시스dh 삼팔공은 스포츠 휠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구성된 차량으로요. 어, 저희 엔카 진단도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전 차주님께서 차량을 판매하시면서도 끝까지 차량 점검 잊지 않으시면서 저희 쪽에 판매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석양에 지는 햇살로 인해서 색상이 어떻게 보이실지 살짝 우려가 되긴 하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다크 그레이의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색상이시고요. 어, 외관 작업이나 실내 모습이나 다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내 모습 어, 안으로 들어가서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넉넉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dh G 삼팔공 차량입니다. 아, 제가 데, 제네시스dh 차량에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실내 모습 간단히 한번 안내해 드려 볼게요. 전체적으로 실내 구성은 어, 다크 그레이 색상과 잘 어울리는 검정색 실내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관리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우드 그레인이 대시보드에 살짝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어, 이천십오 년식 등록으로 이천십육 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과 거의 동, 동일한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좌측으로 도어 쪽으로 메모리 시트 마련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운전자분들 두 명 이상이실 때 같이 설정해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이드 미러나 창문 조절 장치들 이쪽에서 보실 수 있고요. 운전석 바로 좌측으로 차선 이탈 기능이나 주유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는 약 삼 점 팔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주행거리 어, 동급 대비 짧습니다. 아주 짧아요. <laughs> 그래서 좋은 조건의 차량이고 또 그렇다 보니까 차량 사용감도 많지 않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들 있고 크루즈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센터 fascia 쪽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풀 오토 에어컨이나 버튼 시동, 디엠비 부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부분도 넉넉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로 사용하시기 편리하면서 블랙박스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으니까 사용 가능하십니다. 또한 상단에 선루프도 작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파노라마, 파노라마 선루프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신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뒤에 공간 부분도 마지막으로 점검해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이쪽에 에이치유디도 작용되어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어, 실내 모습 상당히 넉넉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남성분이 충분히 앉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대형 세단이니까 확실히 넓은 공간 확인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옆쪽으로 보셔도 이렇게 넉넉한 공간 만나보실 수 있어서 편안하게 남성분들이 이용하실 수도 있는 뒷자리 공간이고요. 앞좌석도 이렇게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엔진룸과 중고차 성능지도 같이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함께 참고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나 연락주세요. 좋은 차량 놓치지 마세요. 그럼 제네시스dh 차량 어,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엔진 누유도 없이 미세 누유조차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는 성능 내용에서도 보장해주는 사항이고 또 엔카에서 진단 점검 받은 차량이니까 믿고 구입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엔진 소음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하였습니다.